포토.
어디서부터 할까요?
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부터 A구역, B구역, C구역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
A구역.
아, 이쪽에 A구역이라고 했어요.
A구역. 아, 여기가 A군요.
네. 맞죠? A구역. 네. 자, 네, 뭐 어깨 동무, 네, 저도 같이.
우리
네.
이게 맞아?
자, 찍겠습니다. 쓰릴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이제 가운데. 오늘 배우분들 기억하셔야 돼요. 이거 티몬스테이지.
티몬스테이지.
티몬스테이지 T 할 때 T. T 발음 하나, 둘, 셋. 아, 잠시만요.
T
사진 뒤에 제가 나와서. 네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T
네. 이번에 왼쪽. C고요.
어.
3, 미, 미, 미. 예.
3
하나, 둘, 셋.
3
화음 맞추셨으면 좋겠네요.
이
<laughs> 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제 사진 이제 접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.